이곳은 페루의 마추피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마추피추에 왔습니다. 해발 2900m 높이에 바로 이런 곳에 마을이 있었다네요. 이렇게 해마다 페루에 와서 전 세계인들이 꼭 죽기 전에 오고 싶은 곳 마추피추, 1년에 80만 명이 이곳을 방문한다네요. 자, 이곳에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는 웰컴샘의 영어 한마디. 와, 놀랍다. 멋지다. How wonderful. How beautiful. How incredible. 자, 오늘 여러분께 영상으로 보내드리는 영어 한마디. How wonderful. How beautiful. How incredible. 이렇게 감탄문을 써서 how 형용사를 쓰면 되죠. 혹은요, What a wonderful place it is. 이런 말을 쓸 수도 있어요. 자, 오늘 멀리 페루 이곳에 오는 방법은요, 서울에서 비행기를 타고 멕시코시티까지 13시간 반 걸렸고요. 멕시코시티에서 페루의 수도 리마까지 오는데 6시간 걸렸어요. 그리고는 또 리마에서 쿠스코라는 도시까지 1시간 40분 비행기를 또 탔고요. 그곳에서 기차를 타고 1시간 40분을 걸쳐서 바로 이 마추피추 마을에 와갖고 셔틀버스를 30분 타고 왔어요. 총 움직인 시간만 24시간 넘게 걸렸고요. 비행기 대기까지 한다면 이곳에 30시간 넘게 왔어요. 자, 이 먼 곳, 제 인생의 가장 longest way of trip, 긴 여행인데요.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전달합니다. 오늘 웰컴샘의 영어 한마디 페루의 마추피추에서 목소리로 전해드립니다. 자, 한번 따라볼까요? How wonderful, how incredible, how beautiful, amazing. 자, 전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바이.